재미있는 인간관계 심리학 교과목은 에릭 번 박사가 개발하고 제자들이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학생들과 조직의 구성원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교류분석 TA 이론과 모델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교류분석 이론은 당초에는 집단치료의 한 방법으로 개발돼서 의료 분야에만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론은 보편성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하고 명쾌하여 누구나 단시간에 쉽게 배울 수 있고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가정, 학교는 물론 기업체, 군인, 공무원, 종교단체, 사회복지시설 등 각종 조직과 단체에서 인간관계와 커뮤니케이션에 장애가 있는 그러한 장면이라면 어디에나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선진국에서는 70, 80년대 이른바 교류분석 시대라고 할 만큼 각종 분야에 보급되기도 했습니다. 이 교과목은 교류분석에 기반한 인간의 심리와 구조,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서의 대화, 공감, 시간의 구조와 심리게임, 인생태도, 라켓감정, 인생각본을 학습하게 됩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 발간한 직업과 미래 보고서에 의하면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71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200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된다고 합니다. 2025년도에는 65%가 새로운 직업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달해도 인간의 본성과 관련된 커뮤니케이션, 감성, 창의성, 상상력, 직관력 등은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소셜 네트워크가 더욱 강화되면서 사람 간의 상호작용, 즉 인간관계는 더욱 중요하고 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과 협력하면서 성과를 내야 하는 우리 대학생들에게는 사람 관계를 유지하고 영향력을 발휘하는 커뮤니케이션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강좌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 방법과 대화를 지속하게 되고 윗눈에 승승의 성과를 창출하는 인간관계를 향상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화는 백금률이다. 백금률의 의미는 상대가 원하는 대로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상대가 듣기 쉬운 편한 방식으로 말을 건네고 손님들이 사고 싶어하는 방식으로 물건을 파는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상대의 입장을 생각해서 나를 흔쾌히 따르도록 하는, 그리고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백금률의 전제는 사람들은 각각 자신만의 고유한 성격과 세계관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악수를 하거나 스트레스 반응하거나 혹은 방을 꾸미는 것을 통해서 마치 모스 부호처럼 자신의 성격을 타전합니다. 전화 받을 때 딱딱함이나 수다스러움도 성격을 드러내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신호를 잡아내고 다른 사람들의 성격을 구분하며 그들과 분쟁을 줄이기 위해 스스로 행동을 조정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백금률이 타전하고자 하는 진정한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백금률은 어떻게 실천할까요? 백금률을 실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닌 타인을 대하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그들을 대하는 겁니다. 그것은 사람들을 깊이 받아들이고 그들이 편한 방식으로 자신의 행동 양식을 바꾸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편하게끔 나의 촉수를 뻗고 지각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것이고, 둘째는 잃어버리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수업하면서 다양한 여러 가지 진단을 하게 됩니다. 학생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같이 진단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찰 질문이 있습니다.
성찰 질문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하고 성찰하고 계획 세워서 실천해 보기를 바랍니다. 둘째, 재미있는 인간관계 심리학에서 배우는 내용들은 단순하게 학점을 따기 위한 내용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배우는 내용은 대학생활, 사회생활에서 꼭 필요한 대화 방법입니다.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한 꼭 필요한 방법을 배웁니다. 사회생활, 나중에 직장생활 하면서 중요한 것은 업무를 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상사와의 대화, 동료와의 대화입니다. 또한 인간관계입니다. 하루 시간의 3분의 1은 직장생활, 사회생활입니다. 인간관계를 잘하면 인생의 3분의 1은 성공한 것입니다. 성공의 직장생활, 사회생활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